10월 18일 통장에 30억 현금 미친듯이 들어오는 띠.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복을 부르는 하루가 시작됩니다. 무속에서는 말합니다. 10월 18일 하늘이 재성을 깨운다. 그날은 마치 하늘이 주머니를 흔들어 금빛 동전을 쏟아내는 날처럼 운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는 시점입니다. 사주로 보면 편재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그 재물을 끌어당기는 식신이 활짝 깨어납니다. 하늘이 움직이고 사람이 받아내는 구조. 로또처럼 노력 아닌 복의 흐름이 직접 내려오는 날입니다. 그날 어떤 띠들은 평범한 하루 속에서 우연히 건넨 한 장의 복권으로 세상이 뒤집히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눈앞에서 숫자가 맞아떨어지고 손끝에서 금빛 빗줄기가 흘러나오며 통장은 금의 바다처럼 불어납니다. 10월 18일 하늘의 주머니가 열리고 30억 현금이 쏟아져 들어오는 대운의 띠는 바로 용띠, 닭띠, 원숭이띠, 돼지띠입니다.